비상한 재주가 있고 촉과 감이 있다고 해요. 또 재물운이 또 강하신 분들이 계시고 또한 금수저들이 조금 많으세요. 내가 마음을 잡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신다고 하시거든요. 봐봐. 돈 벌 수 있대요. 정보력을 빨리 습득을 하시래요. 네.
2021년 닭띠분들의 운세.
네, 닭띠 같은 경우에는 비상한 재주가 있고 촉과 감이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오히려 더 재물운이 또 강하신 분들이 계시고 또한 금수저들이 조금 많으세요. 근데 이분들이 내가 그만큼 얻기 위해서는 정보력이 되게 앞장을 섰거든요. 정보력이 되게 상당히 빠르세요. 이런 분들은 검색하는 거 1등일 거예요. 하지만 내년에 소하고 닭이 만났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더 좋다라고 보여지긴 해요. 하지만 자기가 손해볼 것도 있고 또한 손해 안 볼 것도 있고 생각을 되게 신중히 하셔야 되는 해라고 하시거든요. 정보력을 나는 마음껏 내년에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계유생 같은 경우 하나에 꽂히면 아무것도 안 본대요. 뭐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무언가 만약 애정사에 꽂혀 있어. 그러면 일도 안 하고 그것만 판대요. 그래서 이건 안 했으면 좋겠어. 혹은 내가 일에 파고든다 하면 남자도 버리고 여자도 버리는 성격이 돼버린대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너무 한 곳만 파는 거를 조금 안 하셨으면 좋겠어. 그래서 골고루 다 가지셔야 되잖아요. 사랑도 명예도 돈도 다 가지셔야 될 것 같으면 너무 한 가지 일에 치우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반기 거 보면 내가 마음을 잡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신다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그래도 괜찮다. 나쁘지 않다. 아픈 것도 없고 괜찮아. 신유생 볼게요. 신유생 같은 경우에도요, 잃어버린 것들이 많았대요. 여태까지 삼재의 기운이 있었잖아. 그래서 내가 아무리 여기서 나오려고 해도 힘들었고 또 나오려고 해도 힘들었다 그래. 하지만 내년 상반기까지는 고생 좀 하시고 내년 날삼재잖아. 내년 하반기 거 보면은 분명히 좋다고 나올 것 같긴 해. 봐봐. 돈 벌 수 있대요. 그러니까 너무 속상해 하지 말고 너무 또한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울지 말래요. 이건 눈물도 또 통해. 눈물이 조금 많이 보이거든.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내가 지금 했던 거에서 조금만 더 열심히 하고 너무 나락으로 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난 다시 할 수 있다는 발판의 기회를 삼아서 본인 스스로가 자립심을 키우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기유생. 내가 생각지도 않게 이동을 해야 된대. 누군가에 의해서 혹은 자기가 아닌 타의로 인해서 나가게 될 확률이 높대요. 집에서 내가 쫓겨나는 형국이래. 좀 안 좋다. 그래서 정보력을 빨리 습득을 하시래요. 닭띠들의 제일 좋은 게 뭐라고? 정보력이래잖아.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나라 지금 전세만 나가니 안 나가니 그걸로 싸우고 난리잖아. 내년에는 필히 정보력을 습득해서 내 자리에서 그대로 앉아 있어야지 좋거든요. 기사화 되는 걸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하반기 거 보면은 똑같은 게 나왔잖아요. 그래도 나는 거기서 꿋꿋하게 살 수 있어요. 아까 첫 번째 거는 이동을 뜻했고 생각지도 않았던 이동. 하지만 내가 그 이동을 안 하면은 욕은 먹지만 내 살 돈은 만들어진다고 하거든. 하나 다시 뽑아볼게요, 여기. 네.
애매한 일이 많이 생기지만 그래도 꿋꿋이 살아갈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좀 힘들다. 쉬면서 가야 될 것 같아. 알고 가는 거하고 모르고 가는 건 좀 틀리거든. 알면 덜 아파. 모르고 가면 되게 아프고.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정유생. 정유생 같은 경우에는 관재나 구설이나, 근데 닭띠들이 원래 정보력이 되게 많은데 이분들은 모르고 겪는 격이 많대요. 나이가 있다 보니까 말 한마디 욕 한번 했다가 내가 진짜 벌금을 내는 격이고 내가 침 한번 뱉었다가 딱지를 뜯는 격이래. 그만큼 내가 힘들다고 하시거든요. 상반기에는. 그래도 조상에서 돌봐주신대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년 한 해 꼭 잘 견디셨으면 좋겠어요. 날삼재잖아. 내년에 지나고 나면 내후년에는 임인년이거든요. 되게 좋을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